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 동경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홍길동처럼 사방을 돌아다니네요. 일본에 높은 뜻 오차노미즈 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제가 암투병하면서 또 코로나 겪으면서 꽤 오랫동안 오질 못했다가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와서 토요일 날 이렇게 집회하고 주일날 설교하고 또 장로 집사 권사 안수식에 참여하고 이제 돌아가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일본 저 호텔방에 있는데 일본 호텔방은 이렇게 크지를 않아요. 그래서 호텔방에서 이렇게 깨끗한 뒷면 처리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도 애써서 이렇게 요만한 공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뒤가 조금 복잡할는지도 모르지만 그냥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39절에서 42절. 요한복음 4장 39절에서 42절. 여자의 말이 그가 나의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하였다 증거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을 인하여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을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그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았다 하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사람을 상종하지 않고 멸시하고 차별하고 깔보는 거 하나님이 가장 마음 아파하시는 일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인인데 사마리아를 통과하셨고 사마리아의 여자와 대화를 하셨고 물 좀 달라 하셨고, 그냥 보통 여인도 아니고 사마리아 여인 중에 죄 많은, 정말 죄 많은, 정말 사람이 상종하지 않는, 사마리아인도 상종하지 않는 여인을 상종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큰 전도의 열매를 맺었어요. 자기를 사람으로 대우해 주시고 죄인인 줄 빤히 알면서도 자기를 품어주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에 감동해서 그가 변하여 거듭나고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런 변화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많이 예수님에게 머물러 달라 해서 이틀 동안 있는 동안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은 전도하는 일이에요. 네, 여러분, 전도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요즘 전도하는 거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상종 안 하고 무시하고 깔보고 업신여기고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하는 그 세리 취급하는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상종하면 그때 엄청난 전도의 열매가 맺힙니다. 제가 이제 꽤 어린 나이에 <laughs> 목사가 됐어요. 그 승동교회라는 교회 목사가 됐는데 이제 사직공원 쪽에 있었습니다. 거기서 조금 저희 교회가 언덕바지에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미화원 아저씨들이 쓰레기 구루마를 이렇게 끌고 와서 작업하는 동사무소 앞에가 있었는데요. 저는 차 타고 이렇게 내려가고 그 어른들은 그 무거운 쓰레기 수레를 끌고 언덕을 뻘뻘 올라오다가 눈이 마주치면 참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별건 아니지만 여름에도 차를 세우고 가게 가서 콜라 몇 병 사다가 드리면서 아저씨들 수고하십니다. 땀 좀 식히고 가세요 하면 너무 좋아하시고요. 겨울에는 호빵 몇 개 사가지고 몸 좀 녹이고 하세요 하고 하면 이렇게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때 돼서 저희 교회에서 식사 준비를 잘 해가지고 교회를 초청해서 저녁 식사 대접을 아주 근사하게 해드렸어요. 그리고 겨울 파카도 하나씩 사드리고 또 집에 가서 식구들과 나눠 드시라고 고기도 몇 근씩 사드리고 또 교인들이 좋아서 이것저것 선물들을 이렇게 해서 드리니까 얼마나 친해졌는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차 타고 내려가고 아저씨들 쓰레기 수레 끌고 올라오다 눈이 마주치면 서로 반갑게 인사하고 그랬었는데 굉장히 친해졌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의 문이 열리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들이 잘 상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상종하면 엄청난 다이나믹이 생겨요. 제가 우리 날기사 하면서 굉장히 여러 번 반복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제가 일본에 와 있는데요. 일본은 전도가 가장 어려운 나라 중에 하나래요. 이제 복음을 전하면 전도지라도 주면 그거는 다 받는다 그러시더라고요. 함부로 내다 버리지도 않고 또 예수를 믿는 거 어려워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왜 전도가 안 되나? 그냥 예수를 800만 그 섬기는 다신 종교니까 그 800만 신 중에 하나 끼워놓고 마는 거니까 구태여 예수 안 믿으려고 할 필요도 없는데 믿기는 믿는데 그냥 800만 신 중에 하나를 믿으니까 그 정말 기독교가 여기서 살아남기가 <laughs> 어려운 그런 나라가 됐어요.
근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도 똑같거든요. 우리도 다신교 문화잖아요. 해도 신이고 뭐 달도 신이고 큰 나무도 신이고 강도 신이고 바위도 신이고 뭐 다 그게 신인, 모든 게 모든 만물이 다 신인 그 다신교인데, 왜 우리나라는 유일신 종교인 기독교가 뿌리를 내리고 세계적인 기독교 국가가 될 수 있었을까? 저는 그 이유가요, 그 당시 양반들이 상종치 않았던 백정, 천민, 상민들을 똑같이 인격적으로 예수 안에서는 다 같은 형제다, 그 마음을 실천했기 때문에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이 아주 뿌리 내릴 수 있었어요. 여러분 천주교가 우리 개신교보다 100년 더 먼저 들어왔었는데, 여러분 천주교 신자들도 제사 안 드린다고 수도 없이 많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근데 어떤 기록을 보면 그저 쉽게 말하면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분들도 순교했대요. 그런데 왜 그랬냐 하면 이렇게 우리 그 백정들, 우리 천민들도 똑같이 사람으로 인정하는 기독교 그거 부인하고 이 땅에서 살고 싶지 않다고. 그리고 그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다 그랬을 때, 여러분 상종치 아니하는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상종하고 친구하고 마음으로 품을 때 얼마나 놀라운 선교 역사가 일어나는지 이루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한국교회는 굉장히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 의사로 오셨던 선교사가 왕과 고관 대작을 진료하면서도 콜레라가 퍼졌을 때, 콜레라가 하면 맞겠죠. 그 전염병이 퍼졌을 때 백정마을에도 아무렇지도 않게 가서 똑같이 진료했거든요. 왕의 생명이나 백정의 생명이나 생명은 다 같이 귀하다. 이건 정말 듣도 보도 못했던 놀라운 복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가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세리 그가 잘했다는 거 아니에요. 창기 그들의 행위가 그럴 수도 있다고 그 행위를 인정해 주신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함부로 그를 세리라고 창기라고 사람 취급하지 않고 침뱉고 모욕하고 따돌리고 그러는데 같이 가서 이야기하고 같이 가서 식사하시고 또 선생이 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이런 자세로 킹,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종과 같이 사람을 섬기고 그랬을 때 놀라운 선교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에게는 사람 깔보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어요. 교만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난 너와 달라, 내가 너냐, 이런 마음이 있어서 사람 자꾸 무시하고 깔보고 잘난 척하고 갑질하고 이러는 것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선교의 문을 막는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제 그 높은 뜻 숭의교회 목회할 때 아프리카 말라위 재단 세워서 말라위를 가서 섬긴 적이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예요. 거기 갔더니 아이들이 참 많아요. 아이들이 먼지를 뒤집어서 얼굴이 하얗더라고요. 그걸 가서 마을 잔치를 하면서 그 아이들 물티슈로 얼굴을 닦아주고 우리 청년들이 가서 여기다 얼굴에다 페이스 페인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풍선 하나라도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했는데 거기다 이 보면서 거울을 보고 좋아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저 아이들에게 내가 예쁘다는 것을 가르쳐줘야 되겠구나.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제가 그전에는 솔직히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이 예쁘다는 생각은 못했어요. 불쌍하다는 생각은 참 많았는데 그 아이들이 예쁘다는 데까지 미치질 못했어요. 근데 그날 갑자기 안목이 바뀌는데 아이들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교회 와서 우리 청년들에게 너희들 한 200만 원씩 모아서 단기 선교 가라. 거기 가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아이들 한 번씩 꽉 안아주고 그 아이들에게 너 예뻐, 너 예뻐, 그 얘기 해주고 오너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랑받지 못하고 자존감이 무너진 사람에게는 무슨 일을 해도 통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예뻐하고 자기를 인정해주고 자기를 안아주는 사람 때문에 사람이 발전하는 거예요. 저도 참 못난이 중에 못난이였는데요. 근데 성경암송대회에서 1등상 받아가지고 오니까 제가 자주 얘기했는데 우리 홍 선생님, 이화여대 다니던 여선생님이 저를 꽉 안아주셨거든요. 1등 했다고. 그리고 저를 무릎하게 앉혀놓고 뒤에서 안아줬거든요. 그게 제 인생을 바꾼 사건이에요. 나를 안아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인정해주는 분 때문에 제 취미와 특기가 교회 다니는 게 됐잖아요. 그러다가 목사까지 되고 오늘 날기새 하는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냥 함부로 무시할 수 있고 변변치 않은 애, 성격도 좀 못나고 모질이고 그리고 그냥 상종치 않을 수 있었는데 선생님이 안아주고 예뻐해주고 너 참 잘한다 칭찬해주니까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 여러분, 사람들이 차별하고 사람이 함부로 업신여기고 사람이 함부로 정죄하는 우리 이웃들이 있으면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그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펼쳐서 이 땅에 다시 선교의 역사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많은 예수를 믿게 된 것처럼 우리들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다시 복음의 역사가 이 땅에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데 쓰임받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날기새 식구들에게 사람을 귀히 여기는 마음, 사람 깔보지 않는 마음, 사람 차별하지 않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상종치 않았습니다. 그 마을을 통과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사마리아를 통과하시고 그 당시에 숫자에 넣지도 않던 사마리아 여인, 그 여인 중에서도 사마리아인들도 상종치 않았던 죄인, 허물 많은 여인을 그냥 한 인격으로 대하고 대화하고 물 좀 달라 하고 하는 것 때문에 사마리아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던 걸 기억합니다. 우리나라도 일본과 다를 것이 없어서 다신교여서 선교가 불가능하리만큼 어려운 나라였지만 왕의 생명과 백정의 생명이 동일하다. 상종치 않은 사람들을 똑같이 인격으로 대화할 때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버림받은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사람으로 상종치 아니하는 사람들을 가슴에 품고 다시 한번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데 쓰임받는 따뜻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는 오늘 말씀도 참 좋습니다. 평범한 말씀이지만 상종치 않고 그 사마리아 길 다니지도 않는데 예수님 가서 저들과 얘기하시고 물 좀 달라 하고 하는 그 단순한 얘기 때문에 저들의 마음 문을 열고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를 믿게 되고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한국에도 그런 역사가 있었고 저도 그 일의 증인 중에 하나 아닙니까? 사람 함부로 깔보지 말고 업신여기지 말고 여러분, 사람들이 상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더 가까이 하고 너 예뻐, 하나님이 너 사랑하셔, 너는 천하보다 귀한 존재야, 이것을 말해주고 그렇게 대해줌으로 마지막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크게 쓰임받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